안녕하세요, 수니예요. 오늘 먹을 것은 반올림 피자샵 반반 피자 시켰고요. 반은 통마늘 불고기, 반은 베이컨 슈림프, 그리고 오븐 스파게티랑 이제 오늘 술 먹방도 같이 할 거라서 술이랑 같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재밌게 봐주세요. 베이컨 슈림프 먼저 먹어볼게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아, 소스 4개. <laughs> 한 조각 먹었으니까 이제 술 먹어볼까요? 빛이 귀엽죠? 스파게티. 짠! 이제 불고기 먹어볼게요.
근데 피자에 맥주라고 하잖아요. 전 소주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짜 맛있어. 소고기가 진짜.
짠. 오늘 술이 진짜 달아요. 행복해요.
남은 거 한 조각은 저희 미니 언니 드릴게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안녕!